열왕기하 3장 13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의 왕 여호람 이야기입니다. 오므리로부터 시작한 이 오므리 왕조는 아합과 또 아합의 아들이었던 아하시야 그리고 여호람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아하시야는 2년 만에 다락에서 떨어져 죽었습니다. 아하시야의 동생이었던 여호람이 왕이 되었습니다. 여호람은 12년간 재위하다가 마지막 왕궁 쿠데타로 살해됩니다. 모압 왕이 아합 왕 때에는 조공을 바치며 섬겼습니다. 연간 새끼양 10만 마리의 털과 숫양 10만 마리의 털을 바쳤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북이스라엘의 형편을 보니 옛날 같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압이 독립을 선포했습니다. 여호람이 모압을 징벌하려고 나섭니다.
제일 처음에 모압이 이스라엘의 통치를 받은 것은 바로 다윗 때였습니다. 이방이 굴복하는 것은 구약시대의 언약의 복이었습니다. 그러니 모압을 쳐서 이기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다윗 때라고 했다면 반드시 하나님께 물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람은 정치적, 경제적 이유로 전쟁을 일으켰을 뿐 하나님께 묻지 아니합니다. 그는 먼저 사신을 보내어서 남유다의 여호사밧에게 함께 전쟁하자고 합니다. 참 이상한 점은 여호사밧은 남유다에 있어서 다윗의 길을 따르려는 왕들 가운데 한 사람이었고 아주 신앙개혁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아합의 딸 아달랴를 며느리로 맞아서 사돈지간이 되었습니다. 아합이 전쟁에 나가자 하면 같이 나가고, 아하시야가 선박업에 동업하자 그러면 동업하고, 오늘도 여호람이 모압을 치러 가자 하니까 따라 나갑니다. 왜 그랬을까? 아마도 남유다가 이 당시에는 북이스라엘의 속국같이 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합이 워낙 강했고 또 북이스라엘이 강했기 때문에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여호사밧은 이 신앙개혁을 포기하지 않았던 것이지요. 여호람이 여호사밧에게 묻습니다. 어느 길로 올라가면 좋겠습니까? 물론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에서 가까운 쪽은 모압의 북방 지역을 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모압의 북쪽은 방비가 아주 강했기 때문에 여호사밧은 남유다를 거쳐서 에돔 땅을 돌아서 모압의 남부 지방을 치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에돔과도 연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와 에돔이 함께 연합군을 이루어서 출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에돔의 광야길을 일주일 정도 가다가 식수가 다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여호람이 말합니다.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언제 하나님께서 세 왕을 불러 모아서 전쟁을 시작하셨습니까? 전쟁은 자기가 시작했지요. 그러나 안 되니까, 막히니까, 어려움이 있으니까 여호와께 탓을 돌리고 불평하고 있습니다. 때로 우리의 모습이기도 하지요.
여호사밧은 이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께 물을 만한 선지자를 찾습니다. 그러자 여호람의 신하였던 한 사람이 엘리사를 소개합니다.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이라 그렇게 소개합니다. 식사 전에 늘 손을 씻는 관습이 있었지요. 엘리야의 손을 씻도록 일상생활을 도우면서 제자의 도를 닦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은 다른 두 왕과 함께 엘리사를 직접 만나기 위하여서 그에게로 내려갔습니다. 여호람을 본 엘리사의 말이 무엇입니까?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모들의 선지자들에게나 가서 물으십시오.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이었죠. 그러니 바알의 선지자에게 가서 물으라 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엘리사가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여호사밧이 아니었다면 당신들을 쳐다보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죽어 마땅한 사람들입니다. 오므리 왕조는 망해야 하는 왕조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지 엘리사의 입을 통하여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바로 여호사밧 때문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은 흠이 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남유다의 다윗 언약이 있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은 반드시 악을 심판하시지만은 또한 그 언약을 이루시기 위하여 구원을 베푸신다 하는 것을 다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엘리사는 거문고 타는 자를 불러오라 그럽니다. 거문고 타는 자라는 말은 찬양대라는 말입니다. 물이 없어서 다 죽게 된 상황인데 이 절박한 상황에서 찬양대를 데리고 와서 찬양을 하게 합니다. 찬양할 때에 영의 감동되는 일이 많이 있었지요. 사울에게도 어떻게 영이 임하였습니까? 성읍으로 들어갈 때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면서 내려오는 것을 만났습니다. 그때 사울에게 영이 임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다윗이 수금을 탈 때에 사울에게 임한 악신이 떠나갔습니다. 여호사밧이 아람과 전쟁할 때에 찬양대를 앞세우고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서 유다로 이기게 하셨던 것을 우리가 압니다. 찬양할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찬양의 이 능력을 덧입고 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옛날 어른들 참 어렵고 힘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예배당 마룻바닥에 앉아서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찬송했습니다.
찬송하고 일어날 때 새로운 힘을 얻고 그 어려운 형편이었지만은 감당하면서 살았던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찬양할 때 여호와의 손이, 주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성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메마른 광야에 개천을 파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말씀대로 믿음으로 개천을 많이 팠습니다. 밤새도록 비가 와서 물이 조금씩 차서 가득하게 되지 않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그대로 광야였습니다. 그러나 아침 소제 드릴 때에 물이 갑자기 쏟아져 내려왔습니다. 물을 주시는 이 은혜가 바로 예배에 대한 응답이었다 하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지요. 물을 위해서 예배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예배할 때에 물도 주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 에돔 땅은 붉습니다. 에돔이라는 뜻이 붉다 하는 뜻이지요. 떠오르는 태양에 이 비친 물이 모압 군인들에게 핏빛으로 보이게 되었습니다. 이 모압이 생각하기를 연합군들끼리 서로 분쟁하여 싸우다가 서로 죽여서 피가 흐르는구나, 그렇게 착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노락하려고 아주 방심하고 성에서 다 내려왔습니다. 그러니 큰 패배를 당할 수밖에 없었지요. 이스라엘은 아주 손쉽게 모압의 수도까지, 성 안까지 들어가서 성읍을 쳐서 헐고 밭에 돌을 던지고 샘을 막고 나무를 베게 됩니다. 그런데 이 모압 왕 메사가 최후까지 성에서 방어를 하고 있다가 마지막 수단으로 그의 아들을, 왕자를 그모스 신에게 제물로 바치게 됩니다. 아마도 성벽에다가 이 아들을 붙여서 불태워 죽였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헌신하는 것보다 이 모압 왕이 훨씬 더 열정적인 헌신을 그모스 신에게 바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27절 말씀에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좀 어렵습니다. 경노함의 주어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경노함의 주어를 이스라엘로 볼 수도 있습니다. 모압 왕이 자기 아들을 불태우는 그 모습을 보고 당황하여서 그들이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다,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또 이 주어를 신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공동 번역과 같이 무서운 신의 진노가 이스라엘 군에 내렸다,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또 이 주어를 모압이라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모압 왕이 세자를 성벽 위에서 번제로 드리는 그 모습을 보고 모압의 모든 군사들이 목숨을 걸고 격노함이 임하여서 격렬하게 싸웠더니 결국 이스라엘 연합군을 내어 쫓았다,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승자가 없는 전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대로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승리하게는 하셨지만은 여호람에게는 어떤 유익도 돌아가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웬고하니 이 전쟁은 애초부터 여호람의 불신앙적이고 개인적인 이권 유지를 위한 명분의 싸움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호람의 목적이었던 이 모압 정복은 이루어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모든 일들은 헛수고가 됩니다. 그래서 일하는 것보다, 열심히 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는 것이 우리에게 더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열심히 하루를 살기 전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기를 원하고 또 묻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찬양의 삶을 삶으로 우리 위에 여호와의 손이 항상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오늘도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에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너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온산 준령 만날 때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